혹시 집안의 냉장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 오브제 324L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겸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김치냉장과 일반 냉장 기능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다양한 식재료 보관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용량과 정교한 온도 조절 시스템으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집안에 맞춤형 설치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메탈 마감과 깔끔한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효율적인 냉각 시스템으로 전기료 부담도 줄여줍니다. 이 제품 하나로 냉장고의 모든 고민을 해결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